인덕원 시그니티타워 인덕원역의 가슴 벅찬 변화. 그리고 그 변화에 걸맞는 새로운 랜드마크의 탄생. 상업 and medical and 업무 복합타워 인덕원역의 새로운 랜드마크. 여의도 시그니티 신화에 이은 인덕원의 시그니티타워 랜드마크 건물이 들어서게 됩니다. 인덕원역 인근 아파트. 입주민 약 4만 명의 수요부터 대한민국 6위 규모의 안양 벤처밸리의 종사자, 과천 지식정보타운의 종사자 수요까지 모두 품을 수 있는 배후 수요 프리미엄. 인덕원역 유흥의 상징이었던 국빈관 건물 인덕원역의 진정한 랜드마크로 재탄생하다. 구 국빈관 자리 인덕원 역세권 상권, 15년 만에 신축 공급 100여 평 공개 공지까지 갖춘 유일무이 랜드마크 건물. 사업개요 상업 and 오피스 복합타워 근린생활시설 medical and 오피스 분양. 지하 5층 지상 18층 최고 높이 77.75m. 대지위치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 1505-15의 1필지. 1층 2층 근린생활시설 3층에서 7층 근린생활시설 메디컬 8층에서 18층 업무시설 오피스 주차 방식. 자주식 주차 140대. 신축 복합타워 희소가치 쿼드러플 역세권 4개 노선 인덕원역 최중심 상가 and 오피스. 차고 넘치는 배후 수요 공실률 0%의 기적 비교 불가 미래가치. 인덕원역이 너무나 오랫동안 기다린 대로변 랜드마크급 복합타워 쇼핑 and 의료 and 업무를 모두 포함한 희소가치 있는 신축 복합타워 프리미엄. 현재 4호선부터 월곶판교선 2025년 예정, 동탄 인덕원선 2026년 예정, GTX-신호선 2028년 예정까지 총 4개 노선이 관통하는 쿼드러플 역세권 프리미엄. 현 4호선 인덕원역 2번 출구, 3번 출구를 함께 품은 유니크한 인덕원역 초역세권 위치. 준공 15년 경과 100% 인근 건물 노후도 인덕원역 인근 건축물 연령 20년 이상 비율 94%. 인덕원 역세권 상권 15년 만에 상가 and medical and 멀티 오피스타워 공급. 신축 복합타워 희소가치 인덕원역 상권 내 독보적인 주차 환경 제공으로 100% 자주식 주차장. 풍부한 수요 대비 인덕원역 2번 출구 대로변 상가, 병의원 임차 가능 규모 건축물 제로. 희소가치 상가 병원 사무실 오피스 수요가 시그니티타워를 선호할 수밖에 없는 이유. 본사의 승인을 받아 입점하는 프랜차이즈 직영점 또는 가맹점 입점 가능. 주차 대수 기준 열악 주차 불가 5기계식 주차 다수 100% 자주식 주차 총 140대 주차 가능. 쿼드러플 역세권 4개 노선 철도 노선만 4개. 인덕원역 쿼드러플 역세권으로 변모 예정. 2021년 5월 착공 I 2026년 개통 예정. 2023년 착공 I 2028년 개통 예정. 4호선 월곶판교 예정 동탄 인덕원 예정 GTX-C 예정 월곶판교선 2021년. 동탄 인덕원선 2021년 이미 공사 착수. 인덕원역 최중심 상가 and 오피스 70m 이상. 인덕원역 2번 출구, 3번 출구를 모두 품어 인덕원역 상권 내 최고 위치 자부 최고 높이 77.15m. 인덕원역 최초 관통형 스트릿몰. 편리한 동선 높은 접근성. 인덕원역 최중심 상가 and 오피스 지역 주민이 오래전부터 이용하던 지름길을 그대로 살린 설계.
구 국빈관 건물 후문 2019년 인덕원 시그니티타워 후문 예상도 2025년. 시그니티타워 어상권 배후 수요 A상권 내 하루 평균 유동인구 3441명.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출퇴근 수요 시그니티타워 도보권 내 주거단지 수요 인덕원도시개발사업. 신규 유입 예정 수요. 인덕원역 2번 출구 도보 1분. 사업지 바로 앞 버스 정류장 총 18개 노선 안양, 의왕, 판교, 동탄, 강남, 사당행 등. 삼성 아파트 1 314세대 354명. 3호 아파트 684세대 1 642명. 푸른마을 인덕원 대우 아파트 1 996세대 4 790명. 평촌 이편한 세상 아파트 220세대 528명. 인덕원 푸르지오 엘센트로 아파트 1 774세대 4 258명. 공공임 대형 지식산업센터 7 498평. 공동주택 817세대. 복합환승센터 이용객 GTX-C, 동탄 인덕원선, 월곶판교선 인덕원 도시개발사업으로 유입되는 기대수요까지. 차고 넘치는 배후수요 인덕원역 2번 출구 앞 인덕원역 3번 출구 인덕원역 상권 내 신축 건물 없음. 인덕원역 공실률 0%. 서울 평균 명동 이태원 성신 여대 노량진 목동 종로 용산역 남대문. 기준자료 2021년도 2분기 기준 출처 행정안전부 공공데이터 포털. 공실률 0%의 기적. 비교 불가 미래가치 시그니티타워 맞은편 인덕원 도시개발사업으로 배후수요 대폭 증가. 인덕원역 신흥상권 형성 예정. 미래가치 동탄 인덕원선 GTX- 신호선 4호선 월곶판교선 시그니티타워 맞은편 인덕원 도시개발사업의 최대 수혜 위치 환승 업무 상업, 문화, 쇼핑 기능을 모두 갖춘 스마트 건물 건축사업 공사 착수. 1층 권장업종 생활밀착업종 편의점 약국 부동산 F&B 카페 BAR 등. 시그니티타워 실별 면적표 EF 2층 권장업종 생활밀착업종 레스토랑 헤어샵 바버샵 네일샵 게임 PT샵 등. 상기 이미지 및 실별 면적표상 초록색으로 표기된 호실의 건축 용도는 근린생활시설이며 37층의 권장 용도는 메디컬입니다. 상기 이미지 및 실별 면적표상 파란색으로 표기된 호실의 건축 용도는 업무시설, 초록색으로 표기된 호실의 건축 용도는 근린생활시설이며 818층의 권장 용도는 멀티오피스입니다. 셀링 포인트 정리 인덕원 시그니티타워 프리미엄 6 총정리. 인덕원역 상권 15년 만에 개별 분양 상가 and 오피스 공급. 총 140대의 쾌적한 주차환경 지하 전체 자주식 주차 인덕원역 최중심 상가 and 오피스 차고 넘치는 배후수요 공실률 0%의 기적 계약금만으로 중도금 무이자 지원로 2025년 미래가치 선정. 쿼드러플 역세권 인덕원역 최중심. 인덕원역 최중심 상가 and 오피스 차고 넘치는 배후수요 공실률 0%의 기적 비교 불가 미래가치 계약금만으로 중도금 무이자 지원로 2025년 미래가치 선정 쿼드러플 역세권 인덕원역 최중심. 흥안대로와 안양판교로를 모두 끼고 있는 인덕원 최초 관통형 복합상가 건물 지름길 하루 평균 유동인구 3만 명 이상, 풍부한 고정수요와 도시개발 사업으로 확정된 추가 유입 수요까지.
구축상가들 뿐임에도 제로 공실률로 검증된 임차 수요 시그니티타워 바로 앞 인덕원 도시개발 사업으로 확정된 미래가치. 신축 복합타워 희소가치. 시그니티의 프리미엄 가치가 여러분들의 가치입니다.